애봉이가 뭘 찾았나봐.
애봉이가 애벌레 찾았나봐.
응.
전, 전.
<laughs> 애봉이 힘든가 봐.
저도 힘들어요.
응.
애봉이 잘못했나봐.
애봉이 힘든가 보다.
애봉이가 포인트 따먹어요. 아파. 우리, 우리도 누워, 누워보자.
아, 우리는 누우면 안 돼요. 우리는 눕지 말고 보기만 하자.
애봉아, 뛰어봐.
<laughs>
애봉아, 뛰어봐. 애봉아, 나야. 아빠.
네. <clears throat>
애봉아, 나야. 애봉아.
그 모양은 또 무슨 모양이에요?
세모, 세모, 작은 세모, 작은 세모, 작은, 작은
모, 세모, 큰 세모, 잘랄랄랄랄라, 상어 이빨,
오징어 이빨.
오징어 이빨.
이거 콜라 같아, 콜라.
그건 콜라예요?
콜라 같아요.
어, 콜라 같아요. 또 다른 거는?
우와, 이것도 있다.
어, 그러네.
오, 이것도 있다.
음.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우리 신나게 뛰어놀자.
네.
슈. 야야야, 야야야,
조심조심. 서로 걸, 걸려 넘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하세요.
야야야, 야야, 숭숭, 야야야, 숭숭,
<laughs>
야야야, 숭숭.
조심하세요. 바닥에 걸리지 않게. 여기 바닥에는 뭐가 있을까?
아, 햇님 같아, 햇님.
음. 어, 이거는 햇님 같아요. 그쵸?
이거
그거는 바퀴 모양 같지 않아요? 바퀴 모양?
바퀴 모양이다.
네.
이것도,
어, 그것도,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주사기 모양은 어딨어요? 주사기 모양.
여기! 아, 아.
어, 맞아요. 와, 진짜 이거 주사기 모양이네요.
주사기 모양 여기 있는데요?
와, 잘 찾았어요.
여기도? 어, 이거 피 모양 같아, 피. 피 모양.
음, 피 모양?
피. 벌써 도망쳐요?
네, 알겠어요.
아빠 잡아요.
어, <laughs>
아빠 잡아요.
도망가자.
아빠 잡아요.
도망가자.
아빠 잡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조심.
아빠 잡아요. 아빠 잡아요.
<laughs> 어, 서로가 잡았다.
아빠 잡아요.
일로 오세요.
아빠 잡아요.
자, 이번에 아빠가 술래.
네.
자, 시작. 서로 잡아라. <laughs> 서로 잡아라. 서로 잡아라. 어, 조심, 조심. 로야, 조심. 자, 잡았다.
우리 술래, 우리 술래 찾기 할래요?
<laughs>
내가 아빠 찾을게요.
음, 네.
아빠는 저기 숨어요.
음, 알겠어요.
아, 내가 찾을게요.
네.
시작.
시작. 애봉아, 숨자. 일로 와, 애봉아. <laughs>
찾았다! 아빠, 찾았다!
아, <laughs> 아, 이런.
이번엔 내가 내가, 내가, 아빠는 나 찾아요.
자, 이번에 아빠가 술래 할게요. 시작할게요. 자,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찾는다. 시작. 어디 갔지? 서로가 어디 갔지? 애봉아, 애봉아, 서로 어디 간지 알아? 우리 서로 어디 갔을까? 우리 서로 어디 갔을까? 우리 서로 어디 갔을까? <laughs> 아이고. 자, 일어나세요. 자, 일어서. 이야, 찾았다. <laughs>
이번엔 내가 술래.
그래.
머리카락 보인다. 아빠!
다시, 다시 해야지.
꼭꼭 숨어야 머리카락 보인다.
<laughs>
됐어요. 이제 아빠 숨어요.
네, 알았어요.
꼭꼭 숨어야 머리카락 보인다.
<laughs> 아, 걸렸네. <laughs>
일단 내가 술래.
그래, 알았어. 아빠 바로 시작할게요. 자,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아빠가 술래 아니야?
꼭꼭 숨어야 머리카락.
<laughs> 우와, 서로 잡아라.
잡았다.
잡았다. 저 지금 힘들어서 잠시 쉬고 있죠?
애봉아. 그래서 애봉이 놀아주는 중이에요.
아, 그래요?
애봉! 애봉! 애봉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애봉 여기. 애봉 여기. 어여 와야지 착하지. 어여 와야지 착하지. 아빠 애봉이가 어디 오지도 않아요.
아, 애봉이 다시 한번 불러봐요.
애봉아!
애봉이가 아빠 말만 잘 듣고 서로 말을 안 듣네. 그러면은, 자, 그럴 때는 로 이거 가지고 가요.
애봉이가 내가 이거?
응. 그래서 애봉이 불러봐, 그거 가지고.
애봉아! 우와! 잘 먹네.
이제 잘 먹네. 응.
애봉이가 뜯어 먹어요.
아, 그래요?
네.
오.